여러분들 기쁜 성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가 성탄의 가장 기본 정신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섬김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많이 염려하는데, 여러분, 한국교회에 정말 진심으로 요구되는 정신은 섬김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것은 우리 총회 교단 역사관에 나와 있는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내년이 3.1운동 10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잖아요. 3.1운동 때 전국 기독교인들은 전 인구의 1% 내지 2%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민족적인 그런 3.1운동의 동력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 믿음의 선배 되시는 기독교인들이 감당을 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나라와 교회를 위한 섬김으로 그런 믿음의 선구적인 그런 노력들을 감당했는데, 오늘 이 시대 우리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이 섬김의 귀한 정신들이 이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회복되어짐으로 더 따뜻하고 의미 있는 그런 성탄의 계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